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시월 사일 화요일에서 오일 목요일까지 청약이 예정되어 있는 반려동물 펫푸드 제조회사인 오에스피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회사 소개입니다. 출처는 팔월 이십육일 머니에스 기사하고 증권신고서고요. 오에스피는 반려동물 펫푸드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오에스피는 우리와 풀무원, 사조동아원 등 국내 주요 펫푸드 브랜드하고 함께 제조자 개발 생산, 즉 오디엠 사업을 시작으로 해서 사세를 확장을 하다가 현재는 자체 피비 제품인 내추럴 시그니처를 성공적으로 런칭을 했습니다. 오에스피는 유기농, 기능성 처방식 펫푸드에 특화된 고급 기술력을 갖추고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높은 재구매율을 확보를 하고 시장 점유율까지 확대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에스피는 최근에 반려동물 정반 산업의 성장과 함께 실적도 개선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에스피의 올해 상반기 실적은 매출액이 백오억, 영업이익이 십칠억 칠천만 원, 당기순이익은 십오억 육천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칠십 점 오 퍼센트, 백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늘었습니다. 오에스피는 국내 펫푸드 오디엠 업계 일 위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프리미엄 펫푸드 콘텐츠 및 반려동물 서비스 플랫폼을 통해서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반려동물 의료 진단하고 의약품을 제공하는 헬스케어 플랫폼, 반려동물 숙박, 장례, 보험을 연계하는 이커머스 서비스 등을 신설을 해서 사업 다각화를 이룰 계획입니다. 하지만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의 회사의 실적을 보시면은 십구 년은 이십이억, 이십 년은 삼십삼억으로 증가를 했다가 이십일 년에는 이십팔억으로 당기순이익이 오히려 줄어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에스피의 청약일은 시월 사일에서 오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시월 칠일로 환불일까지 이 일이 걸립니다. 오에스피는 탑머티리얼, 에스비비테크와 청약이 겹칩니다. 오에스피의 공모가는 육천삼백 원에서 팔천사백 원이고요. 저는 밴드 상단인 팔천사백 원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에스피의 공모가는 피이알로 산정을 했고요. 비교회사들의 실적은 이십이 년 이 분기 기준 십이 개월 실적으로 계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된 비교회사 평균 피이알은 이십삼 점 구이 배입니다. 오에스피 역시 이십이 년 이 분기 기준 십이 개월 실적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된 주당 평가가액은 구천구백구십육 원입니다. 여기에다가 할인율 삼십육 점 구칠 퍼센트에서 십오 점 구칠 퍼센트를 곱하면은 공모 희망가액 밴드인 육천삼백 원에서 팔천사백 원이 나옵니다. 상단 기준 할인율 십오 점 구칠 퍼센트는 이십일 년 이후 코스닥 상장한 기업들의 평균 상단 기준 할인율이 이십사 점 구팔 퍼센트인 점을 고려하면은 상당히 낮은 수준의 할인율입니다.
이번에는 비교회사는 제대로 선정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증권신고서에서는 이십일 년 기준으로 해서 동물용 사료 및 간식, 그리고 의약품 등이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회사 중에서 비교회사를 선정을 했습니다. 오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동물 사료를 만드는 회사인데 의약품이 업종에 추가가 됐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쉽죠. 이렇게 해서 선정된 비교회사는 대주산업, 이글벳 두 개의 회사입니다. 비교회사들의 업종을 보면은 대주산업은 동물 사료를 만드는 회사고요. 이글벳은 동물 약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글벳 같은 경우에 동물 약품 제조 및 판매 업체이기 때문에 비교회사로는 사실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보시겠지만 피이알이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글벳이 비교회사로 들어간 부분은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비교회사들의 적용 순이익을 보시면 사십이억, 삼십일억으로 오에스피의 삼십구억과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죠. 그 다음에 적용 피이알도 이십이 점 삼칠 배, 이십오 점 사육 배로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오에스피의 공모가는 아쉬운 편입니다. 비교회사 선정은 아쉽기는 하지만 그냥 넘어가도 되겠지만 할인율이 상당히 낮은 편이 조금 문제입니다. 공모 규모는 이백오만 육천 주로 금액으로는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으로 백칠십삼억입니다. 구주 매수는 없고요. 우리 사주 조합 배정분 또한 없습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오십일만 사천 주로 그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대신증권 단독이고요. 청약 한도인 이만 오천 주까지 청약하기 위해서 필요한 청약 증거금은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 참고로 이만 오천 주 청약 한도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대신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이천 원이 있고요. 청약을 하기 위해서는 청약 개시일 전일까지는 계좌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대신증권은 청약 경쟁률이 낮은 증권사에 속합니다. 여기 대신증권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참고로 최소 청약이 열 주가 아니라 스무 주입니다. 마지막으로 유통하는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기관 수요 조사 전, 즉 확약 전 데이터로 실제 유통하는 물량은 기관 의무보유 확약에 따라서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오에스피의 시가총액은 칠백팔십오억으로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은 구십팔억 십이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은 이백칠십일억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비슷한 시총의 오토엔, 공구우먼, 유일로보틱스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효과가 오토엔은 플러스 육십육 퍼센트, 유일로보틱스는 플러스 백 퍼센트로 좋은 수익을 안겨줬고 공구우먼은 플러스 이 퍼센트로 조금 아쉬웠습니다. 특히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따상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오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칠백팔십오억으로 적기 때문에 유통하는 금액 자체는 구십팔억 이백칠십일억으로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시초가 더블을 기록한 유일로보틱스 플러스 육십육 퍼센트를 기록한 오토엔의 유통하는 물량보다는 많은 건 당연하고요. 플러스 이 퍼센트를 기록한 공구우먼의 물량보다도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 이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존 주주 유통하는 금액이 이백오십사억 십사 퍼센트, 총 유통하는 금액이 오백오십육억 삼십일 퍼센트인 점을 고려할 때 오에스피의 기존 주주 물량은 보통 수준, 총 유통하는 물량 역시 보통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입니다. 개인적으로 오에스피는 관심이 많이 가는 업종입니다. 요즘같이 반려동물 관련 사업이 각광을 받는 가운데 펫푸드라고 하니까 왠지 좋아 보이는 업종 같습니다. 하지만 공모가도 그렇게 싸지는 않은 것 같고요. 공모 규모가 적은 부분도 딱히 매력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과연 기관 수요예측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구월 이십사일 기준 삼팔 커뮤니케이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장외 삽니다 희망 가격이 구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사이입니다. 요 정도면은 공모가 밴드 상단인 팔천사백 원 대비해서는 그리 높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외 거래가는 그냥 참고만 해야 됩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꼭 확인한 다음에 청약을 해야 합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에스피 종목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